어휴, 하이요, 이따예요. 지금 세 번째 다시 찍고 있어가지고 어쨌든 이따예요. 이제 겨울입니다. 겨울에는 저 고양이 왜 저래 저거. 겨울에는 잡을 고기가 얼마 없지만 딱 하나 떠오른 게 있죠. 바로 볼락. 볼락을 잡아야 되는데 저희 동네가 수심이 좀 낮기 때문에 장타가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 에깅대와 8.6피트의 에깅대와 3000번 릴을 가지고 던질찌를 달아서 볼락 던질찌 루어 낚시를 할 겁니다. 그럼 채비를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던질찌 낚시니까 던질찌가 있어야겠죠. 기성품으로 파는 게 되게 많은데 저는 이 회사 제품을 제일 좋아합니다. 물론 볼락대로도 할 수 있어요. 제 볼락대는 8g짜리가 허용무게인데 5g짜리 던질찌도 있어요. 저는 에깅대 쓸 때문에 9.5g짜리 던질찌를 물릴 겁니다. 이게 자, 채비를 하려면 쇼크 리더를 두 번을 해야 돼요. 일단 쇼크 리더. 쇼크 리더를 왜 두 번 하는지는 조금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얘를 0.8합사입니다. 0.8합사인데 일단 매듭하면 또 FG 노트 아닙니까? FG 노트로 한번 강하게 묶어줍니다. 쇼크 리더는 카본줄 3호줄로. 이게 이 던질찌에서는 곱하기 쇼크 리더가 원줄에 곱하기 3의 공식을 많이 쓰시잖아요. 그걸 안 써도 돼요. 왜냐면 얘가 뗀뗀할수록 더 좋기 때문에. 일단 FG 노트 빨리 할게요. 이게 1단 쇼크입니다.
저는 뭐 1.5g
쭉쭉쭉쭉 그냥 쭉 뽑아주세요.
라인 넣었어요.
자,
라인
1단 쇼크를 완성했고, 이제 이 1단 쇼크 위에, 1단 쇼크 리더 위에 시끄러우냐!
무거운 거 넣을 때는 무거운 거 넣을 때는 3g 이상 가지고
고양이 발정이 나가지고 이제 이 1단 쇼크 뒤에
아직도요?
1단 쇼크에
껍질대요.
네, 껍질대인데.
껍질대 해도 1.8cm 그러면 1.5, 5g 이상 좀 싼데 이게 바늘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넣어줍니다. 무엇을? 던질찌를.
얘도 차이가
자, 넣었어요. 넣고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다들 찌낚시, 이 찌멈춤 고무란 게 있어요. 찌멈춤 고무.
요 바늘이 거의 200g 바늘에서
오케이, 잘 잡히네. 이거를 넣어줍니다.
앞쪽으로
왜 넣어주냐면 조금 이따가 설명해드림.
고등어 몇 마리 잡고 다이렉트 있으면 바늘 버려버려요.
근데 잠깐만. 아, 큰일 날 뻔.
근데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이게 바로 바로 하면 안 돼요.
다른 게 엄청나게 차는 다른 거예요.
이거 로드에 체결을 하고 해야 됩니다.
거의 최고의 거짓말.
왜냐면 가이드를 벗어나니까 낚싯대 라인을 일단 쇼크를 체결을 해야 돼요.
정확히잖아. 1g 1.5
카톡 하쇼. 카톡 많이 오네.
던질지 릴이다 그러면 1.5g 만약에 1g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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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근데 1g도 많이 쓰시긴 쓰시는데 비거리가 원치 않으니까
자, 자, 자.
피기 전에는 볼락이 피기 전에는 1g이 잘못 던졌다가는 너무 안 나와버리니까 근데 그렇게만 쓰면 거의 다 딱 이렇게 들고 나가요. 붕어랑 바늘 이런 거랑 그다음에 그냥 이거랑 이거 1mm 일단 1g 해서
쏙. 길다 이거 참.
넣어가요. 서대구에서는 얘들이 볼락 보면 진짜 붕어 미친 사람들이에요. 근데 모르 뜯어보면 그냥
자,
색깔은 몸은 색깔보다 엄청 거고
아, 뭐야, 뭐야, 뭐야. 자, 일단 낚싯대와 라인을 연결을 했어요.
모양이 때문에 몸 모양은 되게 다르죠.
연결을 했습니다.
색깔이
아들 이쪽 좀.
빨간색 계열이 한 번씩 있고 녹색이 버섯.
에이, 걸렸어. 자, 이게 낚싯대와 릴을 연결을 했어요. 자, 이제 던질지를 넣어줍시다. 던질지를 넣고, 아야야야야,
그랬어요? 그래요?
던질지를 넣고,
똑같아요, 껍질하고.
이 찌멍, 아까 그 찌멈춤 고무, 이 찌낚시에 쓰는 그거예요.
대신 이제 여과 쓰는 데가
이거를 쏙 넣어줍니다. 이걸 왜 넣냐면, 자, 이게 캐스팅을 하게 되면 던질지가 이렇게 때려버리거든요. 그래서 이걸 조금이라도 완충시켜주기 위해 얘가 이렇게 하다가 딱 이렇게 오면은 이게 좀 완충 효과가 있거든요.
이거는 개인적으로 바로 똑같아요. 대신에 얘는 뭐 어떤 걸 좋아하냐면 집어등을 좋아하는 사람이면 얘가 물속에 들어가기 때문에 고기들이 이렇게
그래서 넣어줍니다. 그러고 필요한 게 이제 티탄도래. 티탄도래.
예를 들어서 산란철에는 안 알으로 뭐 알이 덩어리로 이렇게 붕 떠다니고 하면 그런 그래서 고기가 이제 알몸 듯이 공격을 해요.
티탄도래거든요. 손이 떨리네. 이걸 한번 바로 그냥
요런 애들.
1단 쇼크 했던 것에 바로
플랑크톤처럼 그래서 얘네들이 진짜
돌려서 바로 도래를 매줍니다.
근데 이게 정신이 너무 많이 들어요.
셋,
가끔씩 막 30 넘어가지고 누구 진짜
넷, 다섯, 여섯.
이게 제일 잘 저는 이걸 아직 안 써봤어요. 그래서 추천드리고 또 이걸
매듭할 때는 꼭 침을 발라주세요. 윤활제 역할.
장난감을
자, 이렇게 일단 1단 쇼크의 준비가 끝났어요.
아니요, 상관없는데 이거
자, 이제 뭐냐? 2단 쇼크를 해야 돼. 2단 쇼크를 해야 돼. 2단 쇼크는 1호 카본줄로, 1호 카본줄로 갈게요. 1호, 이 2단 쇼크는 그렇게 길 필요가 없습니다. MG 왔으니까 잘라내고,
술골에서
MG 왔으니까 잘라내고, 한 이 정도?
아, 베테랑
한 30cm 정도?
바위
30cm 정도?
베테랑
그냥 바로 커팅해서,
베테랑
커팅을 해서 또 이제 남은 맨도래니까 남은 구멍이 하나 더 있잖아요.
출구 딱 들어가면 이렇게 다리 나와요.
거기다가 또 바로 묶어줍니다.
잘 몰라. 출구 가면 베테랑이 그거를 좋아해요. 다리가 있거든요. 다리를 딱 넘자마자 왼쪽에 페트라 조그마한 게 있어요. 거기서 약간 좌측편에 있는
바로 매듭을 해주고요.
보면 보입니다. 보면 보입니다. 아, 예. 페트라 주변에 보이면 거기
자, 되었어요.
네, 쳐도 충분히 괜찮아요. 킹 크더라고 여기서 저기 10kg 정도밖에 안 돼요. 정말 합사에 10kg 정도. 합사 10kg 하셔도 되고, 좀 그러면 좀 아깝죠. 그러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아니면 배스를 치시면 스피닝 때 있으시다면요. <clears throat> 저거 스피닝이에요. 던질지로도 괜찮아요.
자, 일단 이렇게 묶어주세요.
원피스
자,
원피스
여기서 이제 지그 헤드만 달아주면
던질지
끝납니다. 채비는 끝나요.
원피스는
자, 고기 이제 이물감을 줄이기 위해 저는 1g 지그 헤드를 사용할 거예요.
난다 난다 난다.
1g 축광 지그 헤드입니다. 자, 야, 이 고양이 울지마.
뒤질래. 오!
울지마.
아, 뭔데 이거.
여기에 새겨진 오케이. 오케이. 채비 끝났어요. 이제 채비가 끝났습니다. 빰빠라밤. 채비가 끝났어요. 자, 1단 쇼크. 1단 쇼크, 아야. 1단 쇼크를 하고 던질지. 던질지에 가만히 있어라. 던질지에 찌멈춘 고무, 티탄도래, 그리고 2단 쇼크 에 지그 헤드. 채비가 끝났습니다. 이걸로 바로 볼락을 잡으러 갈 거예요. 바닷가로 나왔습니다. 이거 어두워서 하나도 안 보이네요. 일단 채비는 아까 다 해왔고, 웜만 달면 돼요. 아야야. 웜을 뭘 쓸 거냐면 볼락은 또 베이비 사딘이 박살납니다. 베이비 사딘이 아우 이거 불편하네. 잠깐만요. 베이비 사딘 핑크가 또 박살나지. 베이비 사딘 핑크 2인치 2인치 베이비 사딘 핑크를 쓸 거예요. 자, 일단 웜을 꽂고 캐스팅 한번 하러 가볼게요. 진짜 하나도 안 보이네. 물이 다 빠졌는데? 이쪽으로 공략을 했어요. 슬슬 감아줍니다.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일단 이거를 좀 옮겨볼까? 줌에 두고 다시 캐스팅 할게요. 잘 나오니? 후심이 진짜 안 나요 이거. 좀 이따가 바닥 보여드릴게요. 코어 집중기. 히트! 히트 히트! 와, 뭐야 이거. 큰데? 대위는 거 보이세요? 대위는 거? 이거 M대거든요. 거의 큰데? 와, 힘 좋네. 볼락인갑다. 왕삼인가? 엥? 이게 뭐야? 볼락이다. 근데 이게 색깔이 왜 이래? 아이, 꺽 좁으네. 근데 이거 훌치기 됐어요. 집게 좀 가져올게요.
훌치기가 돼버리네. 고기가 물어야 되는데. 아우, 잠깐. 짠. 일단 바늘을 빼주겠습니다. 무슨 이거네. 돌볼락. 돌볼락 개우럭. 사이즈 좀 괜찮은데? 야, 어디 보자봐. 사이즈 좀 괜찮아요. 한 20 되겠다. 20 사이즈 정도 되겠습니다. 근데 방생할게요. 왜냐면 난 생선 안 먹거든. 잘 가라. 한 번만 더 던져보자. 아우. 원래 볼락들은 오씨 무리를 지어 그걸 하거든요. 그 뭐냐? 생활을 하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던져보겠습니다. 저쪽 포인트, 원하던 포인트가 아니었는데 나왔네, 고기가. 원하던 포인트가 아니었는데 고기가 나왔어요. 근데 훌치기라 이건 인정이 안 되지.